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디죠?
오늘은 저희가 진행했었던 무학다솜, 엄궁, 엄궁동에 있는 무학다솜 이십사 평짜리 현장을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일단은 현관 쪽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센서로 조명이 들어오게끔 우리가 해놨고, 요 가운데는 선반으로 이렇게 만든 신발장이 들어가서 여기 뭐 올려놓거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간접 조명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가야지 공간이 고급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좀 신경을 썼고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하부에도 이렇게 우리가 공간을 만들어 놔서 여기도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현관 딱 나오면은 바로 이제 우측에 요런 이제 거울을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제 우리가 비정형 거울을 이렇게 붙여서 어 조금 좀 센스 있어 보이게 입구에서부터, 집 입구에서부터 뭔가 어 여기 뭔가 좀 감성 있는 집이구나 하는 걸 좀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거실은 저희가 원래는 확장이 안 돼 있었어요.
음,
거실은 원래 확장이 안 돼 있었는데 요번에 우리가 공사하면서 확장 공사를 진행하고 샤시는 단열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중창으로 바꾸면서, 원래는 영림 샤시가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던 현장인데 고객께서 어, 샤시가 괜찮을까 너무 우려된다 하셔가지고 우리가 시원하게 케이씨씨로 업그레이드 해드렸습니다.
음, 음, 오호,
네, 서비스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렸고, 케이씨씨로 이제 새 걸로 다 이렇게 짱짱하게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창문 열면 바람이 굉장히 센데 닫을 때는 전혀 뭐 소음이라든지 바람이 하나도 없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자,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넣어놔서 조금 이제 기능적인 부분도 좀 신경 썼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 이제 발코니 쪽에 저희가 뭐 빨래 건조대라든지 아니면 여기 창고 공간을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드렸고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수납이 있어서 뭐 이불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사실 이불은 조금 그렇고 왜냐면 외부랑 맞닿는 곳이기 때문에 뭐 조금 부피가 있는 휴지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수납하기 좋겠죠.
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또 배면을 형성시켜 가지고 싱크대 하부장하고 여기 상부장은 이 단으로 된 이 상부장 depth를 딱 맞춰놨죠.
음.
그래서 이 배면이 하나의 덩어리로 느껴질, 느껴질 수 있도록 해서, 이거 봤을 때 좀 어떤, 어떤가요, 주방이?
심도 있어 보이는, 깊이감 있는?
좀, 좀 깊이 있어 보인다, 좀 고급져 보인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배면을 제가 형성해서 좀 웅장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보시면은 조명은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해서 좀 주방이 밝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조명 설계를 해놨어요.
음.
거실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은은하게 저희가 조명을 설계를 해놔가지고 어, 좀 공간에서 편안하고 좀 쉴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해놨다면, 주방에는 이렇게 설거지도 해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밝게 나를 여기 있는 사람들을 각성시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조명을 좀 밝게 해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는 냉장고가 들어가는 냉장고장, 그리고 여기는 키 큰 장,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 밥솥 넣는, 네, 그런 이제 장을 저희가 또 넣어놨고요. 이제 보면은 이렇게 와서 여기도 원래는 확장 안 돼 있었는데 저희가 확장을 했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가 이제 있는 보일러실인데 문을 저희가 달아놔야 되는데 지금 뭔가 음, 세탁기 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슈가 있어가지고 문을 떼놓은 상태입니다.
음.
세탁기가 들어가고 나서 다시 이제 문을 달 예정이고, 이 현장 같은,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가 오래돼서 보일러 교체를 같이 진행을 했었던 현장이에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시 거실로 나와서 어, 욕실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욕실은 좀 은은하게 조명도 설계를 하고 타일도 조금 밝은 색 타일으로 이제 해서 좀 화사하면서도 어, 좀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화장실로 연출을 해봤는데, 사실 요새는 큰 타일도 많이 쓰긴 하는데 화장실에 뭐 육백에 육백 타일이나 뭐 천이백에 육백 타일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작은 타일 삼백에 육백 타일으로도 충분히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어, 큰 타일 쓴 거하고 이 삼백, 육백 타일 쓴 거하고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작은 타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면은 타일이 한 종류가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는 두 종류로 투톤으로 사용해서 이렇게 아루 무늬가 들어간, 이런 무늬가 들어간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명들하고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요거는 이제 보면은 저희가 상하부장으로 수납장을 구성을 했는데 이 수납장도 이 포인트 타일하고 좀 tone and manner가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디자인을 골라드렸고요. 이제 보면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샤시도 전부 교체를 하고 확장 공사도 들어가고 시스템 에어컨도 두 대가 들어갔던 현장인데, 뭐 보통 집이랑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이제 다른 점이 보일러는 보통 교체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뭐 보일러는 뭐 살다가 교체하는 경우도 있고 보일러 수명이 워낙 길기 때문에 교체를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집은 교체를 했다는 거 감안하시고 이제 비용을 제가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이 집은 전체 샤시, 뭐 시스템 에어컨 확장 공사 다 포함해서 저희가 사천만 원으로 공사 진행해 드렸습니다.
오.
고객께서 정말 만족하셨던 현장이고, 아 그리고 작은 방에 보시면은 붙박이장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붙박이장까지 하나 들어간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천만 원인가요? 사천만 원대인가요?
아, 여기는 사천만 원이에요.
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사천백만 원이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